이 가수 임영웅의 전국 투어 단독 콘서트를 축하하기 위해 팬들이 응원하는 소식이 있습니다. 임영웅의 팬클럽 영웅시대는 이천이십삼 년 임영웅의 전국 투어 콘서트인 I am HERO 서울 공연의 개막을 기념하여 특별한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이 행사는 임영웅의 신곡 Do or Die를 홍보하고 팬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영웅시대 팬클럽은 서울 송파구 방이동에 위치한 케이에스피오 돔에서 열리는 서울 공연을 맞추어 인근 지하철 구 호선 올림픽공원역 주변에 큰 규모의 전광판 광고물을 설치했습니다. 또한 올림픽공원 인근 공항 리무진 버스 탑승 장소에도 사면 광고를 제작하여 팬들과 시민들에게 임영웅의 콘서트를 알리고 축하합니다. 이 축하 광고 캠페인은 시월 이십일일부터 서울 공연의 마지막 날인 십일월 오일까지 진행됩니다. 임영웅은 이 서울 콘서트를 시작으로 시월 이십칠일, 이십팔일, 이십구일, 그리고 십일월 삼일, 사일, 오일에 케이에스피오 돔에서 전국 투어 단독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대구 엑스코 동관에서 대구 콘서트가 이루어지며 부산 콘서트는 벡스코 제일 전시장 일, 이 홀에서 십이월 팔일, 구일, 십일에 열릴 예정입니다. 대전 콘서트는 대전 컨벤션센터 제이 전시장에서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진행되며 광주 콘서트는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열릴 예정입니다. 이 투어는 임영웅의 음악과 예능 활동으로 인기를 얻은 가수의 팬들에게 큰 기대와 응원을 받고 있습니다.